여러분은 지금 글로벌 광주 방송 나우 인 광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2부 인사이드 광주 시간에는 광주시가 국립현대미술관 광주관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왜 광주여야 하는지, 그리고 광주시립미술관이 준비하고 있는 프로그램 소식, 광주시립미술관 윤 익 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For the second part of our program Inside Gwangju today, we are going to be discussing regarding the current campaigning of Gwangju City to bring a branch of the National Museum of Modern and Contemporary Art to our own region. So why should it be Gwangju City that we have to invite this place? And what programs is the Gwangju Museum of Art preparing currently? We have invited Mr. Ik Yoon, the director of Gwangju Museum of Art, to discuss this together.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저는 이름은 소개하신 대로 윤익이고요. 뭐 영어식으로는 익윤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지금 현재 광주시립미술관의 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부임한 지는 이제 한 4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요.
네.
우선 조금 전에 서두에 소개한 것처럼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광주관 유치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 국립현대미술관이 갖는 상징성이 어떤 게 될지, 그리고 또 그 국립현대미술관의 분관의 의미는 또 어떤 게 있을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사실 국립현대미술관이라 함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대표 미술관으로서 한국의 모든 어떤 그 미술 문화를 총체적으로 연구하고 또 그에 따른 전시도 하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하고 그런 어떤 아트 뮤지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 광주의 광주시립미술관이 지역 거점 대표 미술관으로서 지역 미술계의 어떤 현안을 다루는 어떤 과거부터 뭐 미래까지 다 이렇게 예측하고 전시하고 연구하고 그러는 것처럼 국립현대미술관은 대한민국 전체를 그런 어떤 거시적인 시점으로 연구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립중앙박물관하고도 또 조금 비교가 되는데, 국립중앙박물관은 어떤 역사적인 어떤 유물이라든지 그런 걸 다루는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국립중앙박물관은 전국에 13개의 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한편 우리 국립현대미술관은 지금 현재로서는 3개의 분관을 가지고 있죠.
어.
덕수궁관, 서울관, 그리고 청주관.
예.
그래서 우리 미술 전문가들이 생각했을 때는 지역 균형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한국 미술 문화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연구하기 위해서는 지방에도 거점 국립미술관을 둬야 되지 않나. 최소한 호남권, 영남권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국립미술관이 들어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립현대미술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징성인데 분관을 설립하는 의미를 본다면 사실 그 우리 지역에 광주에다가 국립현대미술관 분관을 넣는다. 이게 단순하게 미술관 하나를 그냥 세운다라는 그런 개념을 넘어서게 됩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지역의 어떤 문화적인 어떤 정체성, 어떤 예술의 흐름, 이제 미술 분야 위주로 해서 그런 부분들을 국립미술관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연구하게 됨으로써 우리 지역의 어떤 그 고유한 미술 문화가 전 세계인과 공유할 수도 있고 대한민국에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죠. 그리고 또 한편 어떻게 보면 우리 광주시가 미술이 사실은 매우 대표적인 어떤 뭐 문화에는 다양한 장르가 있지만 대표적인 뭐 분야거든요. 광주 비엔날레를 한다라든지 그리고 또 우리의 조금 이따 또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있지만 세세하게 전통에서부터 현대 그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미술 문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 광주가 그것을 갖는다는 것은 광주가 미술 문화 도시로 자리를 잡고 인정받는다는 의미가 또 있습니다.
Oh, listening to him <laughs> actually gives us a lot of inspiration because, well, the symbolic meaning of this MMCA and what does this establishing a branch mean? That's the question we asked. And he explained that the symbolism of bringing this MMCA to Gwangju City would represent official recognition of Gwangju's place in Korean art history. Because obviously Gwangju has its own distinct artistic lineage, including traditional painting, modern art, or people's art, and the Gwangju Biennale and the others. But hosting this place would be acknowledging these as vital currents in Korea's art history. Not to mention the other one that he mentioned was the Central Museum. Central Museum, the National Central Museum actually seems to have 13 branches across the country, whereas this MMCA only holds 3 and they're all located in the capital area. So having these sub-branches out into the regions, including our own, including Honam and Yeongnam regions, would mean that we will be able to have these investigations and further in-depth studies and research into this art history and this art movement, as well as having this connection with the Central Museum as well, and having this kind of like a tower, control tower for all the other art forms that are being conducted within Gwangju City. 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광주에 이제 아무래도 비엔날레도 아무래도 크게 진행이 되고 있고, 뭐 민중미술이라던가 뭐 아시아 현대미술 이런 부분들에서 이 설립을 하게 되면 좀 컨트롤 타워처럼 많은 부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잡아줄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지금 이해가 되는데, 지금 광주시가 25년 전부터 이 국립현대미술관 유치를 준비를 해오고 있었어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분관 유치를 추진해온 이유 이제 말씀을 해주셨긴 했습니다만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이제 우리가 25년 전부터 국립미술관을 광주에 유치하면 좋겠다라는 게 지역 미술인들 그리고 지역에서 미술 문화를 사랑하는 시민들의 염원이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나라 미술관 역사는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이 1986년에 생겼고 그 이후로 지방에 이제 다양한 공립미술관들이 생겼는데 우리 광주시립미술관이 올해 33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 광주에는 이제 남종 문인화를 비롯해서 오지호 화백의 구상미술, 또 정말 그 유명한 수화 김환기 화백의 추상미술, 이런 부분들이 전통미술 또 그리고 근대미술 이후로도 방금 말씀하셨지만 1980년대부터 민중미술이라든지 어떤 미술의 어떤 실험적인 어떤 그런 뭐 행동들이 태동을 했었고, 이런 부분들이 한국 미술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한편으로 광주 비엔날레가 1995년에 창설돼서 아시아 최초 비엔날레라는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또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국내외의 어떤 그 현대미술의 흐름에서 우리 광주가 정말 위상을 이렇게 갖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죠. 이러한 부분들이 뭔가 인정을 받고 앞으로 조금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국가에서 미술관 하나 광주에다가 이렇게 추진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정당성 또 필요성 이런 부분들이 인정하게 되는 거죠. 또 다른 부분은 사실 이제 그 문화판의 어떤 그 불균형을 좀 이렇게 해소하는, 우리나라가 정치, 경제, 뭐 기타 다양한 부분에서 너무나 수도권 위주로 나라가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 그래도 문화만큼은 지역이 좀 골고루 발전해야 되지 않나 이런 부분들. 그래서 광주에 국립미술관을 짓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문화시설을 하나 넣는 것 그 이상으로 지역 문화 주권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상징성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독히 광주는 사실 문화가 가장 내세울 수 있는 장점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라고 하면 그걸 국가 차원에서도 인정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발전적인 계획을 함께 하는 것이 그래도 우리 그 지역민을 뭔가 배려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인정을 받아야만 우리 광주에 있는 많은 예술가들, 광주 시민들도 또 자긍심이 생길 걸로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 그래, 이 불균형 관련해서도 이제 저희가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이렇게 국립현대미술관 분관이 이렇게 들어서게 되면은 전시 공간뿐만 아니라 이제 뭐 다양한 지역 예술 생태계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다양한 그 고용 형태의 이런 분들도 키워낼 수 있다, 인재도 키워낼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13개의 분관을 가지고 있는 국립중앙미술관, 중앙박물관과는 다르게 이게 지금 3개밖에 분관이 없는데 호남, 영남 지역 등에 이제 분관이 설치될 것이라고 이제 예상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광주만의 경쟁력은 또 어떤 게 있을지, 뭐 다른 지역과 차별되는 광주형 국립미술관 모델의 핵심은 어떤 부분이 있을지도 좀 여쭙고 싶은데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양한 가능성이 존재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어떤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주의 국립미술관을 뭔가 특성화해서 짓는다면 너무도 당연하게 광주의 문화적 특성을 배려하지 않을 수 없죠. 광주가 어떤 도시이고 광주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고 그런 부분에 따른 국립미술관이 논의가 되어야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뭐 이런 것이 답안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보다도 저는 우리 광주 정체성을 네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광주 하면은 우리 미술하는 사람들한테는 전통 예향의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광주는 방금 전에도 제가 언급했듯이 전통에서부터 또 근대, 현대에 이르기까지 미술 문화가 너무도 자리를 잘 잡았고 또 그게 자천, 타천 다 인정을 받고 있는 도시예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미술 문화를 정말 잘 연구하고 이걸 잘 알리려고 하면은 지역의 다양한 미술까지도 함께 연구가 돼야 되는데, 저는 우리 호남 미술이, 광주를 중심으로 한 호남 미술이 우리 국내 미술사의 50% 이상의 뭔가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에다가 국립미술관을 짓는다면 첫 번째 제안으로서는 국립광주미술관에서 호남 미술을 좀 연구하는. 근데 이런 조건에는 당연하게도 그러면 이제 뭐 영남 쪽에도 하나 지어줘야 된다라는 당위성을 우리가 같이 논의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50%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50%는 그럼 영남 쪽이 될 것인가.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광주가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50%를 가지고 있고 뭐 영남이 한 30% 그리고 서울 경기 이쪽으로 한 20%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너무 좋은 발언이에요, 사실. <laughs>
그 우리는 뭐 3분의 1이 아니라 50% 정도를 그래서 그게 되어야만이 우리나라의 어떤 그 미술 문화를 바르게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걸로.
너무 중요하군요. 음. 예, 전통성이 이제 광주가 좀 있군요.
그래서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뮤지엄이라고 하는 건 아무래도 보수적인 박물관이에요.
예. 그렇죠. 예, 예.
미래보다도 과거의 문화적 자산 이걸 잘 연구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 호남 미술을 연구할 수 있는 국립미술관, 그래서 국립광주미술관 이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고, 두 번째로는 우리 광주 하면은 민주인권 평화도시를 또 빼놓을 수 없죠.
음. 예.
사실 광주는 1980년 5.18 민주화운동을 통해 한국 현대사의 흐름을 선도한 도시고, 이러한 상황은 전 세계, 특히나 우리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이 정치적인 근현대사를 겪습니다.
예. 음. 음.
그리고 그것들을 민주화라는 어떤 행위를 통해 잘 발전시키고 승화한 도시는 광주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한테 광주의 어떤 그 민주인권 평화의 어떤 정체성을 알릴 수 있는 그걸 미술을 통해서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광주하고 너무 딱 들어맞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두 번째 가능성의 미술관은 국립민주인권평화미술관.
어. 음.
이것을 한다라면은 사실 5.18의 어떤 역사적 경험을 예술적으로 해석하고 또 치유하고 국가가 뭐 여러 부분에서도 보상도 했고 그렇지만은 문화적으로 이걸 정말 인정하고 승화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나라가 진정한 민주화되는 도시, 인권이 살아있는 도시, 평화가 존재하는 도시, 그렇게 저는 될 걸로 생각하고 광주가 가장 앞서서 그런 부분을 인정받을 수 있고 그게 미술 문화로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예. 네. 지금 말씀을 차분하게 이렇게 해주고 계시는데 저희가 들으면서 모두가 공감이 되는 부분이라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싶은 부분들도 되게 이해가 쏙쏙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 네. 네.
또 세 번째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역시도 우리 광주 하면은 우리가 2014년에 이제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세워졌지 않습니까?
ACC, 그렇죠.
ACC.
예.
사실은 광주 하면 언제부터인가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라는 타이틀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도 가장 중요한 정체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또 다른 모범 답안으로 국립아시아미술관. 사실 우리가 현대미술 하면 그 서양 미술 위주의 어떤 현대미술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어느 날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어떤 그 삶의 모드가 뭐 먹는 거, 입는 거, 의식주 모든 게 다 서양식의 어떤 패턴으로 이제 지금 변했어요, 사실.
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하더라도 이런 옷 안 입고 사셨죠.
네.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서구에서는 오늘날의 어떤 그 정치, 경제, 뭐 문화 이런 곳에서 오는 어떤 어려움, 모순 이런 것들을 아시아성에서 그 해결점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의 철학, 모두가 공존하는 어떤 그 자연과 함께하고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
음.
그래서 우리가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라는 어떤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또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광주에 그러니까 국립 아시아 미술관이 생긴다면 사실 ACC는 아시아 문화 전당이지만 약간 culture complex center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뭐 컬렉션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네. 예, 예.
아시아 미술 문화의 모든 어떤 보물 같은 자산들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차분하게 수집하고 전 세계 사람들한테 광주에 가면 아시아 미술 문화의 정수를 볼 수 있는 미술관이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진정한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가 완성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이걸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아시아 문화 전당을 짓고 마칠 것이 아니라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에 또 완성되는 차원으로 생각한다면 정말 완성도 있고 수준 있는 국가 예산이 수반하면서 국가적으로 아시아의 모든 나라들과 협력하는 어떤 문화적인 어떤 그 선두주자로 나서는 그런 부분을 이제는 우리가 뭐 경제도 많이 발전했으니까 그런 부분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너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미술관이 생기면 여러모로 그 장점을 많이 가질 수 있죠.
이 아시아 문화전당 이제 ACC가 2015년에 개관했는데 만약에 이 국립현대미술관이 이 아시아 이런 미술 예술의 이런 과거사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면 약간 용두 쌍두마차처럼 이렇게 양쪽에서 모든 걸 잡아낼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저희가 전통적인 예향 그리고 호남권이 50% 국내 이제 역사 미술 역사의 50%를 하고 있고 또 그 다음에 말씀해 주셨던 민주, 인권, 평화 그리고 아시아 문화 이런 부분까지 나눠봤는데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떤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
민주인권 평화. 네. 네.
우리가 사실 이제 2014년에 유네스코로부터 미디어아트 창의도시라는 타이틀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의 또 하나의 정체성은 미디어아트 창의도시입니다.
음.
그래서 이에 부합하는 국립 미디어아트 미술관을 광주에 쥐어주면 어떨까? 사실 미디어 아트라고 하는 장르가 태동된 지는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에요. 21세기 들어서 더더군다나 이제 뭐 우리 광주 비엔날레라든지 이런 어떤 세계적인 메가 이벤트성 큰 전시회를 보면 미디어 아트가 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편 우리 광주가 요즘 AI라든지 뭐 첨단 테크놀로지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미래의 어떤 그 먹거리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 광주가 미디어아트 창의 도시이니만큼 국립 미디어아트 미술관을 만들면 어떨 것인가.
예. 음. 그것도 너무 좋네요.
지금 뭐 여러 나라에서 미디어아트 전문 미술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뭐 ZKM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고 그러는데, 광주에다가 문화도시이니까 또 미디어아트 창의도시이니까 미디어아트를 중심으로 한 국가 예산이 들어가는, 국가에서 주도로 미디어아트 미술관을 하나 만들어준다면 이건 역시도 정부 차원에서도 문화적인 어떤 큰 일을 해내는 것이고, 우리 광주의 너무나 정체성에 딱 맞고, 유네스코에서도 더더군다나 기뻐할 거 아닙니까?
음. 예.
미디어아트 미술관이 생겼다는 것 자체로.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미술관이 생기면 디지털 아트의 전시 공간을 넘어서 앞으로 기술과 예술, 인간과 데이터, 도시와 창의성 이런 모든 부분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실험적인 예술 플랫폼으로 가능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되면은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네 개가 우리 광주 정체성에 다 맞고, 이제 선택은 우리 시민들 그리고 또 정부 차원에서 어느 게 가장 잘 어울릴 것인가 그렇게 고민하면 될 것 같고, 저는 한편 미술문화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이 네 개가 다 필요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이 중 하나를 해준다면 나머지 세 개는 하나 정도는 우리 시에서 또 고민해서 추진하고, 하나 정도는 또 기업 하시는 분들하고 뭔가 조화롭게 얘기를 해서 뭔가 큰 어떤 사립미술관, 뭐 리움, 삼성에서 추진하는 리움미술관 얼마나 좋습니까?
음. 음.
그래서 대기업이 뭔가 그 사회 환원 차원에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를 또 추진해 준다면 정말 광주가 이런 다양한 국립, 뭐 시립, 또 무슨 어떤 사립에서 운영하는 뭐 문화재단, 뭐 이런 어떤 전문 뮤지엄들이 생기면 정말 정말로 문화도시고 미술이 발전하는 어떤 그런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와. 사립, 예.
네. So inviting this National Gwangju Museum will be aligning with the city's identity in mainly 4 points that he has mentioned, which is first of all the traditional art history that Gwangju actually composes, and it's actually composing 50% of the whole national art history. So having this Honam region's own art museum would be very important to value the tradition. After all, museum is to reflect what has happened in the past and so therefore move towards the future. And Honam's art history is actually very traditional, something that cannot be neglected. Second thing he mentioned was about keeping democracy and peace, as we have our own proud and very tragic history of the May 18th. And so to remember how we have been successing on this spirit of the May 18th will be also another point that we can focus on. Third point that he has mentioned is regarding the ACC that has already been established since 2015, as it is actually encompassing of all the Asian cultures. This museum, if it gets to focus on the Asian art, it will also be able to serve as a hub for the Asian art of different forms to be exhibited together. And the last point that he has mentioned was regarding the media art, as it's also gaining popularity these days. I think all of them have very good senses. 자, 그럼 저희가 사실은 더 많은 내용들을 다루고 싶긴 한데 저희가 앞으로 월에 한 번씩 보시기로 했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들어보기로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관장님께서 이 광주 시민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사실 미술은 그렇게 어려운 장르가 아닙니다. 미술이라고 하면 과거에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어떤 삶의 흔적을 이제 미술 언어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모든 예술에는 다양한 언어가 있는데 음악은 음악적인 언어, 문학은 문학적인 언어, 건축은 건축적인 언어, 뭐 공연예술은 공연예술을 통해서 몸짓으로, 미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을 조각으로, 또 때로는 그림으로, 때로는 미디어 아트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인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벼운 마음으로 미술관에 오셔서 미술 작품을 보면서 좀 뭔가 그 삶의 어떤 여유, 그리고 미술 작품을 보면서 하는 다양한 생각들이 자기 자신을 투영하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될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시국에 자신의 어떤 그 문화적인 감성을 좀 되새기면서 더위도 피해가고 그런 뭐 시간이 되니까 미술관을 좀 자주 오시면 좋고요.
우리 광주 시립미술관의 장점이 또 무료입니다.
예.
미술관 안에는 카페도 있고 도서실도 있고 다양한 휴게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뭐 두세 시간은 편하게 지낼 수 있고, 그러니까 가족 또 지인 뭐 이렇게 오시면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번 주말 데이트 코스로도 <laughs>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관장님 모시고 마치 문화 강연 듣는 것처럼 저희가 너무 좋은 시간 보냈는데 다음번에 또 모셔서 광주 시립미술관 이야기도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시립미술관 윤 익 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